자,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적 램보 선수의 진영입니다. 램보 나가요. 나갑니다. 조중혁. 삼 벙커, 아니 삼 병영 준비했으면 뭐 삼 벙커까지 자연스럽게 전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러시에 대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 정찰 보내주고 있어요. 걸렸습니다. 어, 램보 선수의 일벌레 전진 투병영. 이거 무조건 벙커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는데, 자, 벙커 하나. 자, 컨트롤 조중혁. 자, 잡아냅니다. 어, 컨트롤 싸움. 어, 자, 삼 해병, 삼 해병, 어, 일벌레. 어, 근데 은근히 지금 일벌레가, 어, 일벌레. 여섯 기. 자, 중간중간, 아니, 근데 일벌레가 생각보다 좀 잡히긴 잡혀요. 자, 일곱 기, 그리고 일을 하지 못한 시간 꽤 깁니다. 여덟 기! 어, 이거 너무 피해 큰데요, 램보. 그리고, 자, 우주공항까지. 조중혁 선수도 램보 선수의 빌드를 정확하게 캐치해주고 있는데, 은근히 지금, 아, 재치 계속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조중혁 선수 세 번째 사령부 타이밍도 빠른데요. 이러면 거의 뭐 군수공장 트리플 한 것처럼. 근데 램보 선수 빠른 반응 보여줍니다. 어, 자, 가시촉수까지 있고요. 어, 이거 조중혁 선수도 피해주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어, 화염차. 아, 결국에는 일벌레를 잡아내지 못했으면 뭐 저글링을 잡아내기. 어, 대군주 자르고요. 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자, 일벌레. 어, 근데 램보 선수도 여기에서 또 의료선 타이밍에 피해를 좀 봅니다. 어, 컨트롤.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조중혁, 어, 끝까지 대군주까지 잘라냅니다. 어, 그냥 깊숙이 들어가서 어차피 의료선 두 기 다 태워서 빨리 맹독충이 없기 때문에, 자, 이번 공격 타이밍 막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거든요. 어, 들어갑니다. 자, 맹독충, 맹독충, 어, 자, 지뢰, 어, 자, 역대박, 어. 자, 지뢰 대박이 약간 났어요. 자, 역대박도 함께 나기는 했지만 일 차 공격 막아냈고, 램보 선수 네 번째 부화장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결국에는 첫 번째 공격에서 이 두기 의료선 타이밍에는 일벌레가 좀 잡히긴 했지만 이어지는 이 지뢰와 화염차 해병 조합으로 공격 갔을 때 이 차 공격을 램보 선수가 깔끔하게 잘 막았기 때문에 자, 조중혁 선수가 다시 한번 이 병력으로 압박을 한다고 해도 게임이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 맹독충! 자, 조중혁. 자, 뒤쪽에 램보 선수의 맹독충 견제에 건설로봇 열다섯 개 잘려버렸습니다. 어, 지뢰 쪽으로 계속 유인하고 있고요. 자, 각기격화 시켜줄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그림인데요. 자, 맹독충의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 끝났고, 어, 컨트롤 뒤쪽에 병력들 후속 병력도 함께 내려옵니다. 자, 뒤쪽으로 의료선. 자, 해병 태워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자, 또 한번 저글링 돌리는데요. 자, 입구 막아주고. 자, 조중혁 선수의 병력들이 뒤쪽으로 빠져버리면 결국에는 추가 병력 나오면서 어, 조중혁 선수의 병력 인구수를 압도할 수 있는 상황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지뢰. 자, 병력들 계속 내립니다. 자, 그리고 맹독충으로 입구 걸어주고, 자, 추가 병력으로 조중혁 선수 이거 막아야 돼요. 자, 계속 해병. 아, 자, 정면 쪽에 병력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자, 워낙 지금 많은 저글링을 뒤쪽으로 돌렸기 때문에 조중혁 선수도 신경 쓸 곳이 많은 거죠. 어, 이거 애매해져 버렸습니다. 자, 네 번째 사령부 지어주고, 아, 뒤쪽 저글링과 맹독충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는데요. 자, 조중혁. 어, 이쪽에 병력이 조금 허무하게 잘려버렸어요. 열두 시 쪽이. 이렇게 효과적인 공격을 해서 조중혁 선수가 후속 병력 진출 타이밍을 잡아주지 못하면 결국엔 램보 선수 멀티 계속 늘어날 거거든요. 자, 지뢰 드랍도 눈치를 챘습니다. 어, 지뢰. 자, 정면 저글링과 맹독충. 자, 이러면서 자, 열두 시까지. 자, 조중혁 추가 병력 계속 나오면서 버티긴 버팁니다. 자, 지뢰 드랍을 통해서 일벌레 잡기는 잡았는데 어, 조중혁 선수의 피해가 오히려 더 큰 상황이에요.
아, 램보 선수는 지금 결국에는 자원적인 타격을 받지 않은 상황이라면 그냥 계속 저글링 맹독충 찍어서 업그레이드만 잘 맞춰주면 되거든요. 자, 조중혁 선수 삼삼 업그레이드. 자, 또 한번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자, 조중혁. 자, 이러면서 열두 시 멀티까지 견제 같이 당하고 있고요. 자, 행성 요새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피해가 계속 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어느 지금 상황에서는 램보 선수가 계속 그냥 병력들 들여보내면서 교환만 해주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조중혁. 자, 이번에는 자, 병력 교환 그래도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자, 후속 병력 내려오고요. 자, 오히려 조중혁 선수의 인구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 자, 병영 세 개도 늘려주고. 자, 조중혁 방금 교전으로 이득을 좀 거뒀어요. 자, 램보 선수가 지금 약간 두려운 거는 뭐냐면 지금 병력 계속 찍느라 누적 자원이 없는 상태에서 조중혁 선수가 이 병력으로, 자, 만약에 램보 선수의 병력을 거의 다 잡아주게 되면 후속 병력 찍을 자원이 없다는 거죠. 자, 치고 내려갑니다. 조중혁. 자, 타이밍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자, 저글링과 맹독충 굉장히 많은 숫자가 보유되어 있고, 자, 지뢰 배치하면서 계속 치고 내려갑니다. 자, 램보. 자, 여기서 버텨야 되는데요. 저글링 맹독충 단계. 어, 조중혁. 자, 컨트롤 마지막에 맹독충 잡는 컨트롤 너무 좋았는데요. 자, 해방선 압박까지. 자, 누가 더 병력을 많이 찍어서 교전에 합류시킬 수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어, 조중혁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여기까지 경기 만들었어요. 자, 해방선. 자, 울트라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해방선이 있습니다. 자, 가 버티나요? 버티나요? 자, 울트라리스크 정리했고요. 자, 해방선. 자, 맹독충. 어, 맹독충도 잘 타, 어, 자, 자, 녹아버렸습니다. 자, 순식간에 아홉 시 멀티 정리하기 직전의 상황 만들었고요. 자, 램보 선수도 그냥 일벌레를 여섯 시 쪽으로 그냥 옮기는 게 낫지, 여기에서 굳이 무리하게 맞대응할 필요 없어 보이거든요. 어, 조중혁 교전 컨트롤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자, 뒤쪽에 후속 병력 계속 달려옵니다. 어, 램보. 자, 결국에는 자, 울트라리스크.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컨트롤. 자, 여왕까지. 자, 자, 울트라리스크 한기 해병의 중심이기 때문에 자, 조중혁 선수도 불곰의 비중이 높지 않은 상황이라 울트라리스크가 버팁니다.
자, 이거, 자, 여왕이 잘리면 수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울트라리스크 만약에 불곰의 개체수가 좀만 더 올라가면, 자, 좀만 더 비중이 높아지면 울트라리스크도 정리할 수 있는 상황 만들 수 있거든요. 어, 자, 저글링이 지뢰 계속 터져요. 자, 조중혁, 자, 승부처입니다. 아, 근데 램보 선수가 여기에서 시간을 좀 더 벌고, 자, 울트라리스크, 그리고 저글링 맹독충 조금만 더 보유할 수 있으면, 아, 이제는 조중혁 선수가 힘 빠질 수 있어요. 아, 난전 유도합니다. 자, 저글링과 울트라리스크. 자, 지뢰, 지뢰. 자, 의료선의 mana가 많이 없어요. 조중혁 선수도 일, 아니, 의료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태우고요. 자, 뒤쪽에 병력들 잘랐어요. 와, 근데 램보 선수도 결국에는 아홉 시 멀티 지키면서 아슬아슬하게 막았기 때문에, 어, 추가 자원, 그리고 이백 병력 지키면 그때부터는 누적 자원도 쌓일 수 있습니다. 자, 오히려 조중혁 선수가 자, 좀 더 압박을 해주고 있었던 상황에서, 자, 단계, 자, 끝까지 병력들 잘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조중혁 선수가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이쪽 멀티를 가져가고 있고, 어, 다시 한번 병력들, 자, 양쪽에서의 교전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후속 병력, 울트라리스크 세 기. 자, 업그레이드 상태도 양 선수 동일하게 업그레이드가 꽉 차 있는 상황이고, 자, 세 시 멀티까지 가져갈 준비해요. 자, 지금 아니 양쪽에서의 계속 교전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자, 조중혁 선수도 집중력이 좀 잃을 법도 한데, 어, 너무 잘 싸우고 있는데요. 자, 오히려 램보 선수가 병력을 뒤쪽으로 돌렸던 판단이 조중혁 선수가 다시 한번 아홉 시 멀티를 밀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해방선, 자, 울트라리스크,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흑구름. 자, 근데 울트라리스크 녹습니다. 울트라! 오, 자, 램보! 자, 누적 자원이 없어요. 자, 저글링 뒤쪽으로 돌리면서 조중혁 선수의 시선을 뺐는데 성공했지만, 자, 결국에는 아홉 시 멀티 날아갔습니다. 자, 해방선. 와, 이거, 아니, 조중혁 선수가 경기 운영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요. 자, 유일하게 단점이라고 한다면 의료선의 mana와 의료선의 개체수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자, 램보. 자, 조중혁 인구수 이백에서 계속 개체수 유지되고 있고요. 자, 램보 선수의 병력 거의 다 녹였습니다. 오, 지지! 야, 램보 선수 지지 선언, 조중혁 선수가 첫 번.